세야, 티켓 들고 서 있어야 되는 거 아니니? 잠시 설렜잖아. 티켓 들고 서 있을까봐. 웰컴 세미. 와, 여기는 대박이다.
와.
날씨 너무 좋더라고.
뭐지? 비벼볼까? 조명 해놓고 하고 맞지? 어, 예쁘다. 아. 나온 위에 걔가 뭐라 그런다.
아, 지나가셔도 돼요.
아, 지나가셔도 돼요.
어, 예쁘다.
저기 서보렴.
근데 여기 스팟이 찰칵 찰칵.
맞지, 여기. 어. 아, 잘 나온다.
사진도 많이 찍었는데요. 눈치채셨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계속 지퍼를 열고 다녔더라고요.
재밌네. 아, 주차장 사람 많다.
벚꽃나무가 이쁘긴 하네, 여기가.
어. 우거져 있네. 아, 퍼부었다 퍼부었어.
퍼부었어.
올인했네.
와, 다 봤다.
야, 올해 볼 거는 다 봤다, 야.
한 오 년 볼 거 본 것 같아.
어, <laughs> 한 오 년 볼 거 다 봤다, 야.
그만 나오라 해도. 자꾸 나와.
고마, 고마 해도 된다, 해도.
그만해도 된다 해도.
여기입니다. 잉크 스테크. 아, 잘 나온다. 원래 사진도 보여줄 수 있어? 우와. 짠. 우와. 어, 한번. 나오. <laughs> 지불이 참 낫네. 어, 핸드크림. 어,
너무 어울리게 있다, 여기에.
어, 맞네.
어, 안녕하세요. <laughs> 친구 데리고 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적응하고 계세요?
네.
안겨주시니까 너무 좋다고.
아,
편하게 구경하세요.
아, 네.
진해 갔다 오셨던데.
아, 네, 맞아요. 좋아요 누르셨더라고요. 감사해요. 쌤이야, 향 맡아보렴. 너의 취향은 뭐니? 이렇게 맡아보면 돼. 쌤 여기 향 추천할 수 있대. 어떤 이미지를 원하세요?
이건가?
좋아해? 여기 향 약한 거부터 네가 이거 이 그거 맞춰서 넣으면 된대. 향 얼만큼 강하게 할지. 아직 일도 안 됐어.
놀래라. 이 점 구로 가는 줄 알았어.
영 점 이구다, 영 점 이구.
눈이 침침하다.
뭐야? 이렇게 핸드크림이 나오나? 신기하네. 이거 다 쓰면 이렇게 되네. 어, 감사합니다. 네.
커피 한 잔 해요.
아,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자, 생색 좀 낼게. <laughs> 잘 쓰렴.
깜짝 깜짝 선물 받았어.
Yes. 아, 근데 향도 좋은데 직접 하니까 그냥 괜히 기분 좋을 것 같아. 가져가서 기념해라.
아이, 정말 친구 너무 부럽다.
나 <laughs> 부럽지?
어.
는 것인가? 잘 가.
갈게, 연락할게.
어, 어. 오, 이.